반갑네. 유니온 이야기는 유정 씨한테 들었네. 유니온을 대표해서 자네에게 사과하지. 설마 총본부의 간부들이 이런 짓을 벌이고 있었을 줄이야. 이 일을 총본부에 보고해서 안드로이드 생산 플랜트와 관계된 관계자들의 신문과 징계를 진행하도록 하지. 다시 한번 이번 일에 대해 사과하겠네. 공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내 개인적으로도 말이야. 미안하네, 이세하군.
하, 됐어요. 그렇게 고개를 안 숙이셔도 돼요. 그보다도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 최서희 씨가 우리 엄마와 절 감시했다는 거 말이에요.
나도 이제야 알게 됐어. 전쟁 영웅을 그런 식으로 대우하다니. 걱정하지 마. 지부장 권한으로 자네의 어머니에 대한 감시 조치를 해제하도록 지시할 테니까. 하지만 그와는 별개로 그런 감찰국의 기밀사항을 누설한 최서희 요원은 징계를 받아야 하네. 게다가 그녀는 총본부의 데이터베이스를 해킹해서 내용을 누설하기까지 했어. 선의에서 비롯된 행동이라고 해도 그녀가 기밀을 누설한 건 사실이야. 이건 묵과할 수 없네.
하지만 그분이 아니었다면 우린 진실을 알지 못했을 거예요. 물론 그분이 나나 엄마를 감시했다는 건 기분 나빠요. 하지만 그래도 그분은 지금이라도 솔직히 모든 걸 고백하셨어요. 어떻게 안 될까요, 지부장님?
최대한 정상 참작을 해줄 생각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게. 안 그래도 지금 징계를 내리기 위해 최서희 요원을 이곳으로 호출한 상태이네. 괜찮다면 자네도 같이 있어주게. 방심하지 말게. 최서희 요원이 도착한 모양이군. 잠시 그녀와 이야기를 나눠보지. 자네도 같이 있어주게나.
부르셨습니까, 데이비드 지부장님?
그래, 최서희 요원. 이번에 자네의 활약 덕분에 유니온 내부의 비리가 밝혀졌네. 이 일에 대해서는 자네에게 감사를 표하는 바이네. 하지만 그렇다고는 해도 말이야. 자네는 비리를 밝히는 과정에서 총본부의 데이터베이스를 해킹한 뒤 기밀 자료를 외부에 누설했네. 아무리 좋은 의도에서 한 행동이었다고는 해도 이는 엄연한 규정 위반이야. 이에 형식적으로라도 자네에게 징계를 내리지 않을 수 없게 됐군. 이해해주길 바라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떤 징계를 받게 되는 겁니까, 지부장님?
앞으로 일주일 동안 자네의 요원 자격을 정지시키겠네.